네.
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가요?
안 아프시다더나.
뭐 부? 수술했나? 부모님
누나 누나 수술한다고 대구 잠시 갔다가 왔다.
짜잔, 내가
많이 아프시네.
아니 아파서 한 게 아니고 라식 한다고.
돌아왔다.
라섹이랑 라식을 섞어 놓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
그런 것도 있네.
어,
그거는.
뭐가요?
아, 그래서 그날 밥집 아무 때나 들어갔나?
공격 준비 완료.
토요일에.
예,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고 왔어요.
금요일에 갔지 않나니?
네, 금요일날. 결국 맛있는 건 아무것도 못 먹고 왔어요.
그렇나?
럼블이네. 내가 상대하지.
주문진 안 갔나?
중진 가려고 했는데 엄마랑 누나가
싫다더나.
그냥 그냥 가자고.
아예 하나도 안 묻나?
네, 없어졌어.
이번 주 대구 하면 또 오나?
그럼 노라고? 왜?
아니 내년에 오던가.
<laughs> 내년에 오라고요?
올해 안 가냐? 이번 주에 안 내려갈 거야?
모르겠어.
다음은 누구지?
아니 이번 이번 어, 이번에는 딱히 뭐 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아,
내가 상대하지.
음.
럼블 진짜 오랜만에 본다.
공격 준비 완료.
럼블 안 보여요. 와드 박으러 갔네. 와드 먹고 왔네.
덤벼보아라.
그거 선물.
오, 자르반 노플의 top입니다.
자르반 노플이야?
아따 무섭네. 자르반 노플.
그렇다면 바로 top으로 갑니다.
자르반 여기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와우.
아, 이거 못 가는데?
야, 저걸 예상한 건가?
와, 저거 짜증난다. 저거 못 들려.
아, 이거 못 가는데 나?
덤벼.
시작이다.
어.
아, 쌍버프 돈다. 망해버렸지.
자르반이 있을 것 같은데 못 가겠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와, 슈발. 이걸 맞네.
애초에 여기 와드 깔아놨더라, 진짜.
아, 너무 아파. 나쁜 놈 새끼 저거. 텔, 텔이 있다 나한텐. <laughs>
왜 E 안 쓰세요?
아, 나 저거 막아야 돼.
두 번 막아야 된다고요?
됐어. top 한 더 간다.
그거 십자가.
맞네.
내가 상대하지.
맞네. 들어갑니다. 오.
자르반.
누가 top?
다시.
자르반 먼저 잡으면 잡을 수 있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씨발 망했다 이거. 스킬 다 빠졌어. 마나 없다. 바로 오네.
아니요.
미드 계속 있죠. 오케이.
이거 오면 뒤져요.
여기.
시작이다.
왜 쳐놓노?
공격 준비 완료.
어? 아, 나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했나 봐. 자르반 올 때 됐어요.
공격 준비 완료.
아, 나 오십 원
오케이. 럼블 피 깎아놓고 집에 갔다가
바꿔왔는데 한 번만 더 먹고 올걸.
내가 상대하지.
이에프 안 나왔어요?
천이백구십 원이었어.
자르반.
아, 들켜서 안 와?
오케이.
공격 준비 완료.
저쪽이 또 갈렸어. 서폿이랑.
갈렸다고요?
서폿 집에 갔잖아.
럼블 집에 갔을 겁니다.
어.
아마도.
덤벼보아라.
블루 와드 깐 것 같은데 이거 꼭 봐줘야 될 것 같아.
루루 와드 깔러 갔다고?
와드 깔았을 거야 아마 블루 쪽에.
짜잔, 내가 돌아왔다.
네? 미드 가는 중. 가보자.
Red red red.
mana가 없어.
시작이다.
루시아까지 왔다. 여기.
루시안 왔어?
미드에 다 있어. 미드,
그, 나 브라운드, 브라운드 글로 갈 거야.
마나 블루 마나.
응.
자르반 어디 쪽으로 갔어요? 위에?
미드에 미드에
게이드 게이드.
덤벼보아라.
한번 싸워볼까?
자르반 위에 쪽으로 갔다고요?
어.
미드에 있다가 사라졌어.
내가 존나 애중간한데 같이 가볼까? 아, 와드인 거 아니야?
브라운, 브라운드, 아,
난 내려갈게.
밑에, 밑에, 아주.
난 내려간다.
내가 상대하지.
블루 먹고 감사.
음.
자르반 밑에 쪽.
안 보이네.
공격 준비 완료.
아마 레드 먹으러 갔을 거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블루 먹고 있네 상대.
오, 왔네?
자르반 먹고 뭐야? 블루 먹고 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이거?
미쳤나, 이 새끼.
시작이다.
우르곳은 어디 간 거야 그러면?
바이크 있을 거야. 집.
응.
그리고 또 피 별로 없을 거야.
아깝다. 사진 걸걸 그랬나?
어?
덤벼보아라.
진을 걸걸 그랬어. 아, 저만 했으면 자르반 잡았을 텐데.
얼마 보지 않나.
어, 보셔도 뚜디 맞고 갔다.
내가 상대한다.
안 찍어.
아, 절.
아,
top ward인가?
공격 준비 완료.
와드 아니에요.
이거 와드야.
뭐야 이 새끼.
와드 아니에요.
그리고 top.
딴 걸 팔 거예요?
오르고 올라가.
짜잔,
자르반.
레드 올라가.
내가 돌아왔다.
이거 이 대이 싸우면 질
그리고 있어.
자르반 바꿔.
것 같은데? 랩이 딸려가지고.
자르반 왜 궁을 안 써?
이제 쏘려고.
밖에 보고 보고.
아, 씨발 새끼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죽을 뻔했다 진짜.
야,
오케이. 야, 레드가 쳐, 쳐, 쳐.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나 없다, 쟤. 루시안, 루시안 마나 없어.
오케이, 이득이에요. 제 풀 뺐잖아요.
살려줘!
그냥, 그냥 평타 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생각보다 궁이 약하네 아직.
럼블 집에 갔을 것 같습니다.
레드 먹자마자 한 대 쳤으면은 쟤끼들이 더 쫄았을 거야.
이번 판 애들은 좀 하네.
아, 형님 왜 근데 풀이 없어요?
풀 썼잖아. 쟤들 이큐로 덮칠 때 그걸로 뺐잖아.
뒤에 자르반 올 것 같은데.
아, 자르반 이큐로 덮칠 때 풀로 도망갔어요?
top으로 한번 한번 가볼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큐로
와드 막을게요.
아, 처음에 들어갈 때.
왔을 때 그걸로 뺐잖아.
음.
들어오면 아씨!
어, 오르고 텔?
네.
나 이거 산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오로 텔 탄다.
오르고 텔.
그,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되는데. 까비. 아깝습니다.
탑, 탑 씨에스 있어요, 형.
응?
top 씨에스 바로 드세요.
여기 형, 여기.
제가 미드로 갈게요.
얘네들
시작이다.
아니면 그거 드시고 바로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저것도 막아주네.
존나 짜증나. 심지어 Q 막아진 게 제일 짜증나.
Q 맞아줘, 막아줘요?
어. 중간에 멈춰.
봇 여기 와드 좀 해주세요. 텔 있어요.
안 돌아, 안 돌아와요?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공격 준비 완료.
안 돌아와. 그냥 그대로 끝나. 같이 와도 막았어.
덤벼보아라.
미친 새끼가요?
자르반 탑 냄새 나, 아, 본 냄새 나는데 자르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너무 약해.
반쪽.
나이스.
안 돼.
야, 안 속네?
시작이다.
아, 하나만 먹었어, 또.
아, 왜 이렇게 한 박자 늦어 계속. <laughs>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자르반 안 보인다.
완벽한, 완벽한 내 킬이라고 생각해. 내가 죽었어. 어, 저 top?
아,
살겠는데?
잡았네?
살겠는데, 하지만.
아, 아깝다.
잡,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우와. 계산한 거야?
어, 럼블은 계산 안 했고 <laughs> 자르반은 계산해서 잡았어요. 잡았으면 뭐 다행인 거죠. 좋습니다. 텔 안 써야겠다.
아, 이 새끼 Q 선마야? Q 왜 이렇게 아파?
공격 준비 완료.
Q선마일걸요? 우리 곳은?
Q 선마라고?
네.
아,
Q죠. 딱 이게 이 그 다음에 아마 W죠. 여기 와드 같은 거 하나 박아두시면은 탈, 텔 타기 편할 것 같아요.
저쪽도 와드라 조심하네.
덤벼보아라.
와, 따,
내가 상대하지.
럼블 왔습니다.
덤벼보아라.
와, 따 아프다.
자르반. 다이브다, 이거.
그냥 좀 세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레드 보고 갈게요. 블루 뺏길 것 같은데?
음. 줘야 될 것 같아.
형.
안 돼. 아, 저마야?
어, 보 조심, 보 조심.
씨발.
이건 내가 텔 타기가 좀 그런데.
아, 브라움이 저마네.
덤벼보아라.
이제 한번 갈게요. 오.
빨라, 이 새끼. 또 와야 되나, 왜?
우르곳 안 보이. 우르곳 죽었네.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상대하지.
아, 브라움 개짱나네. 온다.
해야 돼.
봇, 봇, 봇.
어. 어? 아, 이게 안 맞네?
내가 상대하지.
와, 씨발, 이게 걸리나?
아, 니코 공인데.
설마 우르곳이 나한테 오나?
오르골 안 보여.
죽었다가 살았는데 미드 갔네.
아, 미드.
다음은 누구냐?
그러면 타워 내가 깨죠.
아, 존나 아파.
우르곳 내려가나?
몰라,
아닌데.
어이,
<laughs> 아니, 아니.
찜질 일 엄청 다양하시네.
존나 아프네, 씨.
시작.
마사지 제대로 받으세요.
아니, 상대편은 다 막아주는데 우리 편은 아무것도 안 막아.
오.
좋습니다. 자르반이랑 럼블 top.
저도 제스 잘 떴으니까.
라인 더 밀고 가서.
덤벼보아라.
신발을 내가 아, 헤르메스가 하는 게 맞겠다. 어, 잠깐 조심. 거기 자르반 요쪽에 있었어요 방금. 이제 글로 갈 수도 있어요.
음, 블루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시작이다.
가능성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Top 안 보여요.
미드도 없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영영 먹나?
가능성 있습니다.
정령, 아, 우르곳 올라가서.
럼블도 안 보이는 거 봐서는 가능성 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저 몰타.
럼블 top. 자르반이 안 보이네.
형.
어 있는 거.
오르골 올라가.
네.
그냥 추라.
이거 잡아.
오케이, 가지.
싸우면 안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다 빠졌어. 공 다 빠졌어.
아우, 죄송합니다.
아, 점화 걸렸어.
이러면 내가 전령을 먹어야지.
어, 너무 쉬운데?
우후!
무슨 못, 못 빠졌어.
자르반을 자주 왔어.
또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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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깡.
공격 준비 완료.
제스 밑에 가야 돼.
보스로 미드 가서 전령을 치 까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내가 상대하지.
니가 보스를 미는 게 나을걸. 스왑.
제가 그럼 봇을 밀게요. 스왑합시다.
가?
에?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가, 가.
자르반.
어, 잠깐만.
어.
브로버도 간다. 룰루 이거 와줘야 됩니다. 아, 빠졌네요.
제가 봇 갈게요. 잘 됐다.
내가 상대하지.
보데드 탑. 빨리 가야 돼, 탑.
아. 이거 계속 지는 거라서 이거 이 대 이로 안 되는데? 올라면 다 같이 오던.
공격 준비 완료.
감, 감, 감.
그래도 오는 거 봤다.
럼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제 봤다.
오르골 텔, 오르골 텔.
이렇게.
저도 텔, 마텔.
아, 망했네.
상대가 미드
밑에, 밑에 룰루 왔다. 밑에 룰루 왔다. 밑에 룰루 왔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룰루 왔다.
어, 알겠어.
완전히 쓰라. 이거 가, 그냥.
그럼 가면 되겠다.
형 가면 되겠다.
한 밀자. 정령이, 아, 너무 멀긴. 일 차 밀었구나.
알았네. 안 좋았어요.
괜찮아요.
공격 준비 완료.
일반도 빡세네. 합류고수 애들.
빵태를 안 해서 그렇다.
이 위치가 들킨 들켜야
럼블 올라와, 럼블.
네. 전령 여기 박을게요.
안중. 진짜 뭐해?
간중, 간중, 간중.
빨리 가지.
덤벼보아라.
잡았다.
제가 궁 빠진 다음에 가야 돼. 아직 럼블 삼 대 뽑을 잘 모르구만.
여기 와드.
짜잔, 내가 돌아왔다.
Top을 더 밀어야 되나 내가?
와우.
어허.
Go! Go!
안중. 어, 잘 빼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될 수도 있어.
아니 이거 와드 바로 와드 싸우면 되지 않아? 왜 안 돼?
그리고 민다.
야, 아, 좋다.
이거 이기는 싸움 같아.
저 이기는 싸움이었다.
원딜이 없어가지고.
신짜오는 개피였고, 니랑 내랑 렌주형밖에 없었는데.
그럼 이기죠 당연히.
아, 근데 루시안, 루시안 자체가 개피였어서 바로 죽어가지고 들어가도 됐어.
루시안 바로 잡으면 되지.
루시안 바로 잡혀가지고.
그래, 벌구가 루시안 잡고
아니 그니까 바로 그냥 다 같이 덮쳤으면 되는데 먼저 들어갔어요 내가.
벌구가 벌
늦었어.
공격 준비 완료.
제가 먼저 들어갔어요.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멀리 있었는데.
까비유.
까비유. 욕먹자.
욕을 먹자고요? <laughs> 아용.
욕먹자고, 이 새끼야.
그래, 아니,
내가 상대하지.
갔다 요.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고 있노?
어?
야랑이.
뭐야 이거?
아, 마나 없는데?
그래서
고.
아, 이건 컸다. 자르반 멘탈 나갈 만한 그런 집중 갔다 오고.
다음은 누구지?
돈이 많아가지고.
올라갔다, 벌구야. 빼라.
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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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못 가네? 밑으로 못 가? 밑, 아.
어, 가긴 한.
밑으로 오지.
아, 아깝다.
아,
우르곳이랑 루시안 몰랐네.
저, 저, 전 죽을게요. 빼세요.
아, 죄송합니다.
밑으로 오라니까.
저기
바론인가? 이거?
밑으로요?
바로는, 바로는 안.
아, 열로.
음.
그거를 제가
바론이다.
바로만, 바로만 밑이다.
루시안까지 있는 줄은 몰랐네. Top을 와, 쟤네 원딜 잘 컸다.
겁나 아프다.
쟤네 top, 봇, bot이랑 top에 안 보입니다, 둘 다. Top은 저기 있고.
top 갈게요.
Bot도 있네.
Mid, mid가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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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다 빠졌어. Mid 다 빠졌어.
어, 올라간다.
어, 짜오, 짜오 조심, 짜오 조심, 짜오 조심.
Top 간 중, top 간 중. 더 싸우면 안 돼요, 더 싸우면 안 돼, 더 싸우면 안 돼. 어, nice 좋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 쭉 빼. 이번에 이득 봐야 된다.
얘 한번 싸먹을 수 있겠는데? 오.
고!
갈게요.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깨 잡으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가세요, 바로.
Mid 밀어주세요. 나코님. 아, 니코인가?
이건 온다.
네, 와도 돼요.
와도 돼, 와도 돼. 잡았어. 가시죠.
맞네.
에이.